김비서가 왜 그럴까 줄거리. 김비서가 왜 그럴까는 배우 박서준, 박민영, 이태환, 강기영, 황찬성 화려한 캐스팅과 백선우, 최보림 극본이 만난 화제의 드라마입니다. 얼굴, 재력, 수완까지 모든 것을 다 갖췄지만 자기애로 똘똘 뭉친 나르시시스트 부회장과 그를 완벽하게 보좌해온 김비서의 퇴삼일당 로맨스를 그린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 줄거리. 김비서가 왜 그럴까는 6월 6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수, 목 드라마이다. 지난 21일 방송에서 시청률이 다시 한번 상승하며 지상파 수, 목 드라마 훈남정음과 이리와 안아줘 시청률을 모두 제압하였다. 지상파 드라마 두 개를 모두 제압한 건 첫 방송 때 한 번 그리고 이번이 두 번째이다. 특히 젊은 30, 40 연령대 시청자들에게 높은 인기를 얻고 있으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수, 목 드라마의 최강자로 우뚝 선 드라마이다. 이 인기의 비결은 박서준과 박민영의 남다른 케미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박서준은 킬미힐미부터 그녀는 예뻤다 쌈마이웨이 그리고 김비서가 왜 그럴까까지 불패 신화를 쓰고 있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줄거리. 이 드라마에서 박민영이 맡은 캐릭터는 이영준 부회장의 개인비서 김미소이다. 이영준 부회장을 9년째 보필하고 있는 개인비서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일처리를 해내면서도 김미소란 이름처럼 싱글벙글 미소를 잃지 않아 일명 비서계의 인간문화재 또는 비서계의 명장이라 불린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줄거리. 누구의 손길에도 불허하는 영준에게 유일하게 넥타이를 메어줄 수 있는 행운인지 아니면 불행인지 헷갈리는 특권을 지녔고 부회장 영준의 전폭적인 신뢰로 업계의 최고의 연봉과 혜택을 누리고 있다. 그러나 업무 강도 역시 업계의 최고였으니 새벽 6시 출근, 기약 없는 퇴근. 부회장님이 호출하면 자다가도 뛰어나가야 하는 신세에 심지어 새벽 대리기사까지. 새벽부터 밤까지 내 시간이라곤 한 번 갖지 못하고 남들 다하는 연애 한 번 못한 채 숨 가쁘게 살아왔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줄거리. 그런 미소에게 힘이 되어준 원동력은 가족이다. 가족의 빚 때문에 9년간 바쁘게 살아온 김미소는 30을 목전에 앞둔 어느 날 모두 내려놓기로 하고 나를 위한 삶을 살겠다고 결심 후 사직서를 던지면서 일어나는 퇴삼일당 로맨스가 시작되었다.